여러분, 씨앗이라는 건 모르고 보면 그냥 작은 알갱이인데 알고 보면 참으로 놀랍고 신비로운 알갱이입니다. 자연 속에 많은 신비가 있지만 씨앗만큼 신비로운 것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씨앗에는 생명이 들어있습니다. 씨앗 자체가 생명이죠. 어떤 씨앗 안에는 큰 나무가, 어떤 씨앗 안에는 풀이, 어떤 씨앗 안에는 과일이, 꽃이 들어있습니다. 보통의 사람은 씨앗을 보고도 그 씨앗이 무엇의 씨앗인지 모릅니다. 씨앗인지도 모르는 채 보면 그냥 있으나 마나한 알갱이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또 이게 무슨 씨앗이라고 알려줘도 잘 우리는 봐도 모릅니다. 그냥 모두 비슷하게 작고 까맣거나 회색이거나 동그랗거나 길쭉하거나 보통 사람 눈에는 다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농부의 눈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씨앗을 보고는 잘 자란 벼가 떠오를 것이고, 어떤 씨앗을 보고는 싱그러운 토마토가, 또 어떤 씨앗을 보고는 하얀 목화 꽃을 떠올리실 겁니다. 우리는 지난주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말씀을 통해 거룩한 행실은 결국 사랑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산 소망과 믿음 그리고 사랑으로 구원을 설명합니다. 오늘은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영원성에 대해, 그리고 그 영원하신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명백히 밝힙니다. 우리들의 거듭남에 대해 베드로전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1장 23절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너희는 거듭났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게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 그러니까 항상 살아있고 항상 있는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썩지 아니할 씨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지난주 하나님의 말씀이 씨앗으로 온다는 것을 나눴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의 형태로 옵니다. 일단 씨앗이 뿌려지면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고 자라고 열매 맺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누군가의 수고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사람이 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씨앗의 형태로 오는데 그 씨앗은 썩어서 없어지는 그런 씨앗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 기어이 자라고 열매 맺는 생명으로서의 씨앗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씨앗의 개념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여러분, 창세기 천지창조 말씀이 담긴 부분에서 씨앗 얘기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둘째 날 하나님이 식물을 창조하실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땅에게 그냥 채소와 나무를 내라 하지 않으시고 씨 맺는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십니다. 굳이 씨를 강조하십니다. 우리 그 부분 함께 읽어볼까요? 주보에 실었습니다. 창세기 1장 11절과 12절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하나님이 땅을 향해 씨 맺는 채소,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십니다. 채소는 채소인데 씨를 맺는 채소, 나무는 나무인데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 그것을 내라 하십니다. 생명을 가진 것을 내라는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다. 생명을 가진 채소와 나무입니다. 씨앗은 언제나 생명을 상징합니다. 신약 사복음서에서 씨앗을 말씀으로 비유하셨죠. 우리 지난주 잠깐 살펴본 내용이기도 합니다. 복음서에서 우리 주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씨는 동일한 씨인데 뿌려지는 땅이 네 종류의 땅이 나옵니다. 길가, 돌짝밭, 가시떨기밭, 좋은 땅. 그렇게 네 종류의 땅에 씨가 뿌려집니다. 여기서 씨는 말씀이라고 예수께서 명백히 풀어주십니다. 여러분, 씨앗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씨를 받는 마음밭에 문제가 있을 뿐 씨앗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같은 말씀을 들어도 어떤 이는 길가밭 같은 마음으로 받고 어떤 이는 옥토 같은 마음으로 받습니다. 그 결과 역시 사실 같을 리가 없습니다. 씨앗은 그 자체가 하나의 새로운 세계이고 가능성입니다. 어떤 흙을, 어떤 밭을 만나느냐에 따라 하나의 씨앗이 새로운 수많은 씨앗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체가 무엇입니까? 자기와 같은 것을 낳는 것을 우리는 생명체라고 말합니다. 그럼 컴퓨터가 아무리 대단하고 놀라워도 컴퓨터는 컴퓨터를 낳지 못합니다. 스마트폰이 아무리 놀라운 기능을 가졌다 해도 스마트폰이 스마트폰을 낳지 못합니다. 대단히 놀랍고 충격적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뭔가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주는 것 같지만 거기에 생명이 없습니다. 씨앗의 모습으로 오지만 그냥 썩고 마는 씨앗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썩어질 씨앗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앗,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첫 번째 출생은 아담 안에서의 출생입니다. 여러분, 나의 아버지의 아버지, 또 그 아버지의 아버지, 그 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 계속 올라가면 우리는 아담이라는 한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첫 번째 출생은 모두 아담 안에서의 출생입니다. 그래서 아담처럼 생각하고 아담처럼 살아갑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범한 그 아담의 모습으로 우리도 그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저항하고 하나님 없이 하나님처럼 살고 싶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아담들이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거듭남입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났다는 거, 거듭났다는 거, 우리 이 의미를 여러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났다, 거듭났다. 여러분, 예수가 누굽니까? 예수가 과연 어떤 분이십니까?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우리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주보에 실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 육신이 되어 오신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그 말씀이, 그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말씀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로 인해, 바로 그 말씀으로 인해 예수를 만나면, 그 말씀을 만나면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 믿는다는 것을 그냥 착하게 살다가 천국 가는 것을 이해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런 차원의 종교가 아닙니다. 그 이상의 놀라운 영적 현실을 담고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겁니다. 아담 안에서 태어나 아담의 후손으로 살던 사람이 예수 안에 태어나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의 가족이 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는 우리를 거듭나게 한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어떤 것인지 그 말씀의 실체에 대해서 이사야서를 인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육체가 누리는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그 꽃은 결국 떨어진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담 안에 있는 우리들의 육신은 모두 다 시듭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영광들, 부와 건강, 아름다움 모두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아니 실제로 아름답기도 하지만 결국 잠시 피는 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신적 삶에도 싱그러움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잠시뿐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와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사랑하고 또 미워하기도 하고 지지고 볶고 삽니다. 힘겨울 때도 많지만 그 삶 자체가 사실 눈물겹게 아름다운 겁니다. 살아있기에 미워하기도 하고 오해도 하는 겁니다. 사랑하기에 실망도 하는 겁니다. 매 순간 싱그러운 풀로 아름다운 꽃과 같은 존재로 우리가 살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듯 우리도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마 그 사실을 내 삶으로 인정하기까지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물론 우리는 지금 머리로는 다 우리는 그렇다고 인정하고 머리로는 수용합니다. 하지만 내 삶으로 받아들이기까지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중년을 접어 노년으로 접어들면 결국 우리는 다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지점이 옵니다. 내 육신이 쇠하고 내 육체가 해체되어 가고 있구나. 점점 시들어가고 있구나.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담 안에 있는 인류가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아담의 후손으로서 아무리 대단한 것을 추구하고 깨닫는다 해도 여러분 결국 그 끝에서 만나는 것은 내가 창조주가 아니라는 사실, 나는 피조물이라는 유한한 존재라는 사실, 그래서 나는 죽는 존재구나, 나는 소멸하는 존재구나 하는 그 사실, 그걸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원과 잇대어 살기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이 허물어지고 쇠해지지만 우리의 영은, 우리의 속사람은 영원에 잇대어서 날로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교회를 계속 다니고 있어도 아담 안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그냥 시들어갈 풀, 떨어질 꽃에 목숨을 걸고 그냥 살아갑니다. 그리고는 결국 푸석푸석한 영혼으로, 아주 초라한 영혼으로 이 땅을 떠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듭나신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그 영원한 말씀으로 그 썩지 않은 씨로 거듭나게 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영원의 세계로 데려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은 영원한 삶을 준비하기 위한 삶이라고 이 또한 말씀을 통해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거듭났다는 것은 새로 태어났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이제 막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면 이제 겨우 태어난 겁니다. 영적으로는 겨우 태어난 겁니다. 아담 안에서는 어른이지만, 어르신일 수 있지만 예수 안에서는 아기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다니는데 이 거듭났다는 의미, 아담 안에서의 출생과 예수 안에서의 출생의 의미를 모르는 채 그냥 교회만 다니는, 그래서 여전히 아담의 후손으로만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태어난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입니다. 예전 방식으로 살 수 없는 거듭난 사람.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베드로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과 2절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를 생각하시면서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과 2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그러므로는 앞의 내용을 아는 걸 전제합니다. 이러이러하니까 그러므로. 그러니까 너희가 썩지 아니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으니까 그러므로 이제는 아담 안에 있는 모든 것은 풀과 꽃처럼 시들고 떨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니 그러므로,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해야 할 것은 이것이라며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먼저는 너희는 거듭났으니 이제 버릴 것을 버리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너는 이제 갓난아이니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두 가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버리라.
여러분, 버릴 걸 버려야 새로운 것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우리 영 안에 있는 옛사람 아담의 문화, 육신적 삶의 잔재를 먼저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영을 상하게 하는 악과 독, 속임수, 거짓, 시기, 비방의 언어를 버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가만히 두면 악을, 죄를 만들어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인간은 죄의 공장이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자신만을 위해 사는 존재입니다. 자기 합리화에 능한 존재입니다. 자기의 옳음을 주장하기 위해 상대를 틀렸다고 말합니다. 내가 높아질 다른 방도가 없으니 다른 사람을 깎아내립니다. 자기 옳음을 주장하기 하느라 비난하고 분노하는 것이 일상입니다. 불평과 불만, 비방과 외식에 익숙합니다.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게 몸에 배서 그런 겁니다. 그게 바로 아담 안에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담 안에서 살 때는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것만 보였는데 예수 안에서 태어나니 내가 바로 그런 존재임에 눈뜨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런 속임수, 시기, 비방의 언어가 이제는 나와 어울리지 않다는 것을 만납니다. 예전에 아무렇지 않게 험담하고 시기 질투하고 속이고 했는데 이제는 그러고 나면 이상하게 불편합니다. 왜요? 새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 옛습성을 안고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예전에 아무렇지 않았던 일들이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옛 습성을 떼어내고 싶은데 그게 또 고통스럽습니다. 함께 비방하고 험담하던 이들이 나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그런 자꾸 내가 벗어나려 할수록 소외감만 느낍니다. 예, 맞습니다. 그게 싫어서, 그 고독이, 그 외로움이 싫어서 내내 망설임 속에서 그리스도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닌 모습으로 그냥 교회만 다니는 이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을 끊어내야 합니다. 거듭난 자가 해야 하는 두 번째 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여러분, 아기들이 이 땅에 태어나면 엄마 젖을 먹고 자랍니다. 모유는 아기에게 최고의 음식입니다. 엄마만이 줄 수 있는, 그리고 아기 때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엄마는 아기에게 젖을 먹이는 동안 술도 커피도 매운 음식도 인스턴트도 자제합니다. 아이에게 그게 그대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이 거듭난 후 영이 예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이후에 이제 자라야 하는데 우리는 그럼 무엇으로 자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순전하고 신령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전하는 교회와 목회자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교회를 어머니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데올로기를 섞고 말씀과 상관없는 재미난 이야기를 또 타고 간증을 중심으로 시선을 끌면서 말씀에 자꾸 무언가를 섞습니다. 이것은 마치 엄마가 모유에 콜라를 타고 물을 타서 주는 격입니다. 엄마가 나쁜 음식을 잔뜩 먹고 아이에게 젖을 주는 격입니다. 당장 아이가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좋아할지 몰라도 아이의 몸은 점점 망가집니다. 여러분, 불순물이 재해진 정수를, 맑은 생수를 먹어본 사람은 더 이상 수돗물을 먹지 않습니다. 신령한 그리고 순전한 젖을 사모해라. 여러분, 내가 먹는 이 말씀, 내가 받는 설교 말씀이나 성경 공부를 내가 받는데 여기 불순물이 섞인 거를 우리가 체감한다면, 안 읽기 시작한다면 이제 신령한 젖을 찾아 나설 힘도 사실은 가져야 합니다. 그걸 사모해야 합니다. 물론 궁극으로는 스스로 성경을 읽을 줄 알면 됩니다. 거기까지 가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교회는 다니지만 그 영은 계속 신생아로 살아갑니다. 교회 다닌 지 10년, 20년이 되어도 그의 영혼은 아직 걷지를 못합니다. 계속 기저귀를 차고 조금만 불편하면 울어대기만 합니다. 조금 배고프면 울기만 할 뿐 스스로 엄마에게 가지도 못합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은 그런 유아기적 신앙을 가진 사람 중에는 교회를 좀 오래 다녔다고, 교회 생리를 조금 안다고 본인이 다 잘한 줄 아는, 다 자랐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너무나 서글프고 무섭고 두렵기까지 한 일입니다. 여러분, 자라지 않는 아기, 그것처럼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또 있을까요? 나이에 맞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 계속 아이로 머물러 있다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우리를 낳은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살 때 아기가 걸으면 돌이 지나고 아기가 걸으면 막 박수를 쳐주고 우린 기뻐합니다. 잘한다고 칭찬을 합니다. 그런데 7살, 8살 된 아기가 걷는다고 잘한다고 박수치는 보통의 일반적인 가정, 아이의 경우입니다. 박수치는 부모는 없습니다. 2살이 된 아기가 기저귀를 떼고 배변을 스스로 가리면 칭찬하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15살 된 자녀가 똥오줌 잘 가린다고 칭찬하는 부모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의 성장도 그렇습니다. 예수를 만나고 처음 신앙생활 할 때는 그저 예배만 드리러 나와도 정말 칭찬받을 만하고 우리는 박수 쳐줍니다. 정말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10년, 20년이 된 신자가, 30년이 된 신자가 주일 예배만 잘 드린다고 하나님이 칭찬해 주실까요? 삶이 어떠하든 일단 예배 드리니 잘한다고 하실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우리들의 나이는 아담 안에서의 살았던 육신의 나이입니다. 우리의 영의 나이는 예수 안에 태어나는 것으로 환산이 됩니다. 이 영의 나이는 육신의 나이와는 달라서 신령한 젖을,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열심히 받아먹은 자들은 나중된 자가 먼저 되기도 합니다. 또 신령하고 순전한 젖이 아닌 혼합되고 탁한 오염된 젖을 먹은 자는 먼저 됐으나 나중되기도 합니다. 신령한 젖을 흠모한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이유식도 먹고 어느새 단단한 음식도 먹습니다. 인생 모든 과정 과정 말씀 안에서 답을 찾고 말씀에서 힘을 공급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버릴 것을 버리는 것 힘든 과정입니다. 물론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사모하며 단단하게 구원의 자리로 가는 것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그럼에도 베드로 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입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그거 못 버리겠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이 잘못한 거잖아요. 저 사람한테 가서 그 나쁜 습성 버리라고 하세요. 저는 못해요. 라고 할 때 주님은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네가 십자가로 거듭났다면 그 습성을 버려라. 너는 내 아들 예수의 피값으로 산 나의 것이니 그리하라 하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또 하나님 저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재미나고 달달한 거 찾아 나설 거예요. 순전하고 신령한 젖? 전 그런 거 싫어요. 어떻게 그렇게 매일 말씀을 읽어요? 말씀 말고 다른 거 없어요? 암송하라고요? 순종? 감사? 말도 안 돼. 말씀을 보라고요? 저는 싫어요. 그럴 때 주님은 역시 다른 말 없이 네가 나의 사랑을 안다면 말씀을 읽어라, 그리하라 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아담 안에서 출생했으나 예수 안에서 거듭난 우리들입니다.
아담 안에서 얻은 것은 다 쇠합니다. 풀처럼 싱그럽고 꽃처럼 아름다워도 결국 시들고 떨어집니다. 하나님이 아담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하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영원하신 그 말씀에 잇대어 살 때 우리의 육신은 쇠해도 우리의 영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버릴 것은 버리십시오. 그리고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우리를 살리는 것은 결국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이사야서 40장 6절에서 8절 말씀, 베드로전서가 인용했던 그 말씀 함께 낭독함으로 자신에게 큰 소리로 들려주고 선포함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 6절에서 8절 말씀 주보에 실어놓았습니다. 함께 큰 소리로 낭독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우리 아버지, 우리를 썩지 않을 씨로 거듭나게 하신 우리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버릴 것은 속히 버리고 주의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으로 우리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영으로 가득 채워지는 우리의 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임재하심을 맛본 자답게 영원하신 주의 말씀 안에서 영원과 잇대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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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